안녕하세요, 노써치입니다. 두루마리 휴지를 구매할 때 가격을 비교하다 보면 특히나 저렴한 PB 휴지가 눈에 들어옵니다. 피비란 쇼핑몰이나 대형마트에서 제조업체와 기획부터 참여하여 만든 자체 브랜드 제품으로 유통과정과 수수료 등을 줄일 수 있기 때문에 가격이 저렴한 편인데요. 이마트의 노브랜드, 쿠팡의 코멧 등이 대표적입니다. 이번에는 총 세 편의 휴지 시리즈 중 마지막 PB 브랜드 휴지 비교입니다. 두루마리 휴지의 종류와 크리넥스, 모나리자 등의 일반 브랜드 제품에 대한 내용은 이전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파트 일. PB 브랜드별 특징과 제품. 파트 이. 브랜드별 가성비 제품. 파트 일. 이천십오 년에 출시된 노브랜드는 노브랜드 추천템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이마트 피비로 휴지 외에도 다양한 제품이 있는데요. 노브랜드에서 판매 중인 두루마리 휴지는 여덟 개로 다른 대형마트 PB 대비 개수가 다양한 편입니다. 대부분 제품이 코디로 유명한 쌍용 씨앤비에서 제조하고 있으며 저스트 세 겹 제품은 잘 풀리는 즙을 제조한 미래생활이 제조사입니다. 천연 펄프 제품이 다섯 개, 재생 펄프 제품이 세 개인데 부드러운 촉감을 만들어내는 보습 로션 성분이 포함된 로션앤 소프트와 럭셔리 소프트 바스티슈가 십 미터당 가격이 이백 원 내외로 피비치고는 매우 비싼 편입니다. 럭셔리 소프트 바스티슈는 백십사 밀리미터로 너비가 매우 길지만 노브랜드 제품 중 유일한 두 겹 제품이기도 합니다. 이외에 천연 펄프 제품인 서프라이즈, 노블 제품은 너비, 길이, 개수의 차이만 있고 원료는 모두 동일합니다. 재생 펄프 제품 세 개는 십 미터당 가격이 백 원 초반대로 확실히 저렴합니다. 이중 노브랜드 휴지 중 가장 인기 제품이 세 겹인데 길이에만 차이가 있고 십 미터당 가격은 비슷합니다. 반면 같은 재생펄프라도 저스트 세 겹은 가격이 살짝 비싼 대신 무형광 제품입니다. PB 제품의 제조사에서도 동일한 스펙의 제품이 판매되고 있는지 확인해보았습니다. 서프라이즈 세 겹과 로션앤 소프트 세 겹이 쌍용 씨앤비 브랜드인 코디에서 유사한 스펙의 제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노브랜드 서프라이즈 세 겹은 코디의 더 순수 소프트와 너비, 길이, 원료, 엠보싱 무늬가 동일하고 개수만 차이가 있었는데 개수가 더 많은 노브랜드의 서프라이즈 세 겹이 십 미터당 가격이 더 저렴했습니다. 노브랜드 로션앤 소프트와 코디의 제주오름 알로에베라는 성분 함량이 동일했는데 코디 제품이 길이가 길고 개수가 많아 가성비가 더 좋았습니다. 노브랜드에서 추천 제품을 정리하면 가장 저렴하며 대표 제품인 삼십삼 미터 세 겹, 형광증백제가 염려된다면 저스트 세 겹, 면적이 넓은 제품을 찾는다면 노블 세 겹 삼십 롤 화장지를 추천합니다. 다음은 홈플러스입니다. 판매 중인 휴지는 네 개로 대왕과 크린센스 두 곳에서 제조되고 있습니다. 모두 세 겹의 무향 무색 제품이며 펄프에 따라 천연 펄프 제품인 심플러스와 시그니처 부드러운, 대나무 펄프 착한 대나무 화장지, 재생 펄프를 활용한 착한 화장지로 나누어집니다. 천연 펄프 두 개 제품이 대표 제품이라고 볼 수 있는데 너비, 길이의 차이가 있습니다. 개수가 같고 한 패키지당 가격이 시그니처 부드러운이 사천 원가량 높아 비싸 보이지만 길이와 면적을 모두 고려하면 비슷한 가격입니다. 대나무 펄프를 사용한 착한 대나무는 가장 비쌌지만 면적이 넓고 먼지 날림이 적은 휴지를 원하는 분들에게 추천할 수 있습니다. 착한 화장지는 우유팩을 재활용하여 무형광 제품이며 네 개 제품 중 십 미터당 가격이 가장 저렴합니다.
롯데마트의 피비는 이십삼 년 삼월부터 오늘 좋은이라는 이름으로 통합 개편되었습니다. 판매 중인 휴지는 두 개로 미래생활과 행복 에스엠피 제지 두 곳에서 제조되고 있습니다. 두 제품 모두 세 겹의 무향무색 천연펄프 제품으로 너비는 구십팔 밀리미터로 동일하며 길이와 개수에 있어서 차이가 납니다. 가성비는 미래생활에서 만든 천연펄프 세 겹 제품이 더 좋습니다. 회원제 창고형 할인마트 코스트코는 자체 브랜드 커클랜드 시그니처를 통해 여러 가성비 제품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그중 두루마리 휴지는 많은 사람들이 코스트코를 방문하면 구매하는 제품으로 크리넥스 브랜드로 유명한 위생용품 대표 제조사인 유한킴벌리에서 생산하는 휴지입니다. 향과 색소를 포함하지 않으며 너비도 백팔 밀리미터로 넓고 길이도 사십 미터의 긴 제품으로 천연펄프 제품임에도 십 미터당 가격이 백 원 중후반대로 저렴한 편입니다. 다음은 쿠팡입니다. 쿠팡은 이천십칠 년 PB 브랜드 탐사를 기점으로 카테고리별 약 열두 개의 다양한 PB 브랜드가 있습니다. 휴지만 해도 약 열다섯 개 제품이 세 가지 브랜드에서 판매되고 있으며 제품 개수가 가장 많은 탐사, 후기수가 오십만 개가 넘는 베스트셀러 제품이 속한 코멧, 천연펄프 제품으로만 판매 중인 쿠팡 베이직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탐사는 모든 제품이 세 겹이며 천연펄프와 대나무 펄프로 구분됩니다. 클래식 두 개 제품과 화이트 제품이 십 미터당 약 백사십 원 정도로 저렴하며 너비가 백칠 밀리미터로 긴 제품은 퓨어와 클린이 있습니다. 대나무 펄프로 만들어진 두 개 제품이 십 미터당 백칠십 원 정도로 조금 비싼데 다른 브랜드의 대나무 펄프와 비교하면 상당히 저렴한 편입니다. 코멧은 두 개의 천연 펄프와 세 개의 재생 펄프로 구분되는데 천연 펄프의 두 제품은 무향 무색이며 세 겹의 화이트 롤과 네 겹의 내추럴로 나눠집니다. 재생 펄프 제품 중에서 저렴한 순백 세 겹 라벤더 바닐라는 후기수가 오십이만 개가 넘는 쿠팡 베스트셀러 제품입니다. 다만 천연 펄프 제품인 탐사의 클래식이나 화이트와 가격이 비슷하기 때문에 탐사와 비교하면 가성비가 더 좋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쿠팡 베이직의 두 제품은 무색 무향의 천연 펄프 세 겹 등 대부분의 스펙이 비슷하며 이십칠 미터와 십이 개입의 데코와 삼십 미터의 삼십 개입의 내추럴로 구분됩니다. 쿠팡에서 추천 제품을 정리하면 적당한 크기의 가성비가 좋은 제품을 찾는다면 탐사 화이트, 면적이 넓은 휴지를 찾는다면 탐사 클린, 먼지가 적은 제품을 찾는다면 탐사 대나무, 도톰한 두께감 있는 제품을 찾는다면 코멧의 네 겹 내추럴을 추천합니다. 마켓컬리는 이천이십이 년 팔월부터 비식품군 자체 브랜드인 케이에스 삼육오를 출시하였습니다. 그 중에서 두루마리 휴지는 한 종류만 있으며 케이에스 삼육오 시리즈 중 많이 판매되는 제품 중 하나입니다. 제조사는 쌍용 씨앤비로 천연 펄프로 만들어진 무향무색의 세 겹 제품입니다. 타 브랜드와 비교하여 너비, 길이, 개수는 평균적인 정도로 보여지며 가성비도 비슷한 수준입니다. 파트 투. 브랜드별 가성비 제품. PB 휴지를 구매하는 이유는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과 자주 이용하는 쇼핑몰이나 마트에서 함께 구매하기가 편리하다는 점입니다. 각 브랜드별 용도에 따른 추천 제품은 이렇게 정리해볼 수 있는데 행사 유무나 시점에 따라 가격이 변동되기도 하기 때문에 위 제품을 후보군으로 두고 비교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특별하게 자주 이용하는 쇼핑몰이 없다면 펄프 종류와 가성비로 비교해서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먼저 펄프, 무형광, 향 등 휴지에 대해 특별한 기호가 없고 가성비가 가장 중요하다면 노브랜드 세 겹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십 미터당 가격이 가장 저렴합니다. 재생 펄프를 쓰고 싶지만 형광증백제가 염려된다면 우유팩을 재활용한 무형광 제품인 홈플러스 착한 화장지를 추천합니다. 평소에 사용하던 휴지의 면적이 조금 작다고 느꼈거나 휴지를 자주 교체하는 것이 번거롭다고 생각했던 분이라면 한 장의 면적도 넓고 한 롤이 사십 미터로 매우 긴 코스트코 커클랜드를 추천드립니다. 간단한 것 같으면서도 어려운 휴지 비교, 노써치 앱에서 펄프, 겹수, 형광증백제 여부만 쏙쏙 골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더 많은 정보는 노써치 앱을 확인해보세요.